조계종 전국비구니회가 병원 현장에서 코로나십구와 사투를 벌이고 있는 의료진과 간호사들을 격려했습니다. 전국비구니회 경북 일 지회장이자 경주 동국대 정각원장인 포항 임허사 주지 철우 스님은 비구니 회장 본각 스님을 대신해 경주 동국대병원을 찾아 격려금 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.
그래서 우리 경주 동국대병원이 경상북도 그 지정병원으로서 음압 지정병원으로서 애를 너무 많이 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타 어떤 병원보다는 잘 알려지지 않아서 이것이 하나의 그, 어, 전초선이 되어가지고 정말 불자들이 이 동, 경주 동국대학병원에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.
이동석 동국대 경주병원장은 전국비구니회 격려에 감사드린다며 코로나 확진자분들 모두 완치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답했습니다. 동국대학교 경주병원은 국가지정 격리병원으로 현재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은 아홉 명이 입원해 치료받고 있으며, 지난달 이십칠일에는 코로나십구 걱정 없이 진료 가능한 국민안심병원으로 지정됐습니다.